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국민과 안전을 지키는
소방본부 1200명 간부 공무원들이 도민의 생명과 안전만 잘 지키는 줄 알았더니 어느새 밴드를 만들어서 본행사를 잘 기억해 주신 모든 분들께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특별자치도는 올해 5월 달부터 현장 대응단이라는 새로운 현장 대응 시스템을 마련했고, 현장 활동에서 더욱더 신속한 대응 체계가 마련되고 있고 도민의 평가도 좋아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제주도정은 현장 대응단이 더욱더 신속하고 더욱더 원활한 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유관기관과의 협조 체계를 통해서 긴급 교통 안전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해서 도입한 이 사업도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더 체계적인 교통지원 시스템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예산 편성을 하는 과정에서도 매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최소한 소방 장비에 있어서의 개선은 이루어져야 하고 소방시설의 현대화, 구조 차량의 현대화도 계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선도적인 모습에도 제주도정을 대표하는 도지사로서 각별히 고마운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이 있어 자랑스럽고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도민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커서 아빠 뒤를 따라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건강하고 씩씩하게 소방관으로서의
그게 이제 멈추면 안 되니까 미리 이걸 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질문을 아버지, 아니 아빠, 이런 자리에서 아빠를 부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아빠의 뒤를 따라 소방관이 된 지 꼭 1년입니다. 처음 제가 소방관이 된다고 했을 때 걱정 어린 모습으로 저를 보시던 아빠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아마도 늘 위험하고 위급한 현장에 계신 아빠를 걱정하던 우리 가족의 마음처럼 소방관이 되겠다는 저를 보는 아빠의 마음도 같으셨겠지요. 하루 종일 화재 현장에 나가 계실 때면 우리 가족 모두가 마음 졸이며 아빠가 무사하시길 빌었습니다.
아직 1년 차라 많은 화재나 사고 현장을 가보진 못했지만 체력적으로 힘들 때면 문득문득 아빠 생각이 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30년 동안 이런 현장을 뛰어다니셨겠구나. 이렇게 해서 우리를 키우셨구나. 어릴 적 아빠는 엄하셨고 늘 긴장된 모습이었습니다. 왜 그러셨는지 소방관이 된 지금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언제 위험하고 위급한 현장이 생길지 모르는 긴장감. 늘 그런 긴장 속에서 생활해야만 했던 아빠는 자신에게까지 엄하지 않으면 안 되셨겠지요. 그래서 더욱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친구 같은, 그리고 저를 가장 잘 이해해주는 동료이자 선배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소방관인 아빠를 존경하고 자랑스러워한 것 아시죠? 자랑스러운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나도 커서 아빠 뒤를 따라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아빠는 걱정 많으시겠지만 저는 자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아빠의 딸로서 소방관인 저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할 자신 말입니다. 지켜봐 주세요. 아빠도 주어진 시간까지 무엇보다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마무리하는 자랑스러운 소방관, 저의 영원한 슈퍼맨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아빠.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버지가 또 와 계시죠. 네, 그럼 이제 따님께 편지를 받았으니까 아버지가 또 다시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늘 그만의 자식인 줄 알았는데 어느덧 자라 이제 사랑하는 딸이자 내 소중한 동료가 되었구나. 지수야, 내가 처음 소방관의 길을 가려고 했을 때 사실 많이 걱정이 되고 두려웠다. 건장한 남자들도 견디기 힘든 소방 현장 상황을 내가 잘 견뎌낼 수 있을까? 사고 현장에서 우리 소방관들에게 늘 도사리고 있는 또 다른 사고에 내가 행여 다치지는 않을까? 아빠는 지금도 마음 졸인다. 아직 1년차 새내기 소방관인 너이기에 아빠의 걱정과 근심이 더 큰 것 같다. 하지만 아빠는 내 딸 지수가 씩씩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소방관의 길을 가리라는 걸 믿는다.
그리고 같은 길을 가고 있는 동료로서 자랑스럽고 대견하단다. 소방관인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늘 시간을 다투는 위급한 상황과 위험한 그리고 처참한 사고 현장의 연속이지. 이런 현장에서 우리의 소임을 다함으로써 제주도민들이 더 나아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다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책임감으로 이겨내자. 바쁜 하루를 마치고 퇴근 후 힘든 기색이 역력한 너를 보면 아빠로서 참 가슴이 아프다. 그럼에도 아침, 저녁, 또 쉬는 날에도 열심히 체력 훈련을 하는 너를 보면 한편으로 참 대견하단다. 우리 소방관은 무엇보다도 자기 관리와 건강한 체력이 최우선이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소방관으로서의 임무와 책임을 다하자. 선배로서, 동료로서, 그리고 아빠로서 너의 가는 길을 늘 응원하고 함께하마. 사랑한다, 내 딸.
네. 이럴 때 한번 안아줘야 됩니다. 아, 이거 참. 네, 아유, 세상에. 사실은 부자지간이었다면 이게 잘 안 나옵니다. 그렇죠? 아버지와 아들이 이걸 하겠습니까? 딸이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